당뇨에 계피가 되게 좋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커피에 넣어서 먹으면 좋다고도 이야기해 주셨어요. 계피에는 어떤 효능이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계피 이야기는 당뇨 때도 말씀을 드렸고요. 커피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추 이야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고 생강 이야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만큼 다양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계피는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향신료 중 하나로 음료 및 여러 가지 음식에도 들어가고 미국에서는 후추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어지는 향신료가 계피일 정도로 미국에서도 아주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계피는 기원전 이천 년 전쯤 고대 이집트에서는 귀한 약재로 쓰였다는 기록이 있고요. 구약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오래전부터 유럽에서도 약용으로 사용되었다는 것이죠. 녹나무과에 속하는 상록교목인 생달나무인데요. 침향나무와 같은 목에 속해 있는 나무고요. 주로 나뭇가지나 껍질을 사용합니다. 나무의 끝이나 껍질에 약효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동의보감에도 계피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맛은 맵고 단맛이 나며 약성은 열성이 있다고 하고요. 비위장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므로 소화장애가 있거나 복부가 차서 일어나는 복통이라든지 설사 등에 널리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배가 차서 일어나는 구토에도 신속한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풍습성으로 인한 사지마비와 동통을 그치게 하고요. 허리나 무릎이 차고 시리면서 아픈 신경통과 관절 질환에도 널리 응용되었다고 합니다. 계피의 제철은 구월에서 십이월까지로 지금이 딱 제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계피를 향신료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민간에서 치료제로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계피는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한 가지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피의 혈당 조절 효과가 알려진 데는 미국 농무부의 리처드 앤더스 박사의 공이 큽니다. 제이형 당뇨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식품을 실험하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우연히 눈에 띄는 연구 결과에 주목하게 됩니다. 미국인들이 즐겨 먹는 음식으로 단맛이 많이 나는 애플파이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요. 실험한 그룹에서 오히려 혈당치가 낮아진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 계기가 아주 재미있는데요. 애플파이 속 여러 재료에 계피가 들어간다는 점에 착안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계피를 첨가한 애플파이와 첨가하지 않는 애플파이를 제공한 후에 혈당을 체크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계피가 들어간 애플파이를 먹은 그룹은요, 계피를 넣지 않는 애플파이를 먹은 그룹보다 혈당 수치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계피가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제이형 당뇨 환자 육십 명을 여섯 개 그룹으로 나누어 가지고 약 사십 일간 일 그램, 삼 그램, 육 그램의 계피를 매일 먹은 세 그룹과 대조군 세 그룹을 비교한 실험에서도 계피를 섭취한 그룹에서 포도당은 약 십팔에서 이십구 퍼센트, 중성지방은 이십삼에서 삼십 퍼센트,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칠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총 콜레스테롤은 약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 감소했으며 대조군에서는 어떤 중요한 변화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연구가 끝난 지 이십 일이 지나도록 낮아진 혈당 수치가 그대로 유지되었다고 하는데요. 계피의 양을 늘릴수록 효과가 좋게 나타났지만 단 일 그램만 넣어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계피가 당뇨에 효과가 있을까요? 특별한 폴리페놀 성분 때문인데요. 엠에이치씨피가 인슐린과 비슷한 기능을 하게 되므로 세포 내에서 인슐린과 동반 상승하게 됨으로써 높아진 혈당을 체내에서 자체적으로 내릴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 경우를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졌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되면 당뇨병이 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피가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인슐린의 역할을 대신해 줌으로 인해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사람에게도 당뇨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천십이 년 학회지에 실린 내용에 의하면요, 건강한 성인 삼십 명에게 계피가루를 뿌린 시리얼을 아침 식사로 준 후에 식후 두 시간까지 십오 분마다 혈당을 측정한 실험을 진행한 결과가 실렸는데요. 계피가루를 뿌린 시리얼을 먹은 사람들은 혈당 수치가 평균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했으며 반대로 계피가루를 넣지 않는 시리얼을 먹은 사람들은 혈당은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고요, 급격하게 내려가는 일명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계피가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이형 당뇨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계피의 또 다른 효능들이 있는데요. 항산화 성분 함량이 일반 여러 가지 식품 중에서 열 번째 안에 들고요. 허브 중에서는 단연 첫 번째입니다. 항산화 성분 종류도 무려 마흔한 개 종이 들어있을 정도로 아주 항산화 능력이 뛰어난 게 계피입니다. 다음으로는 소염 진통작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계피의 항산화 성분 중 하나인 플라보노이드는요, 일곱 종류나 되고요. 염증을 잡아주는 기능을 하여서 붓기라든지 염증을 낮춰주고 통증을 완화해 줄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알러지를 완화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트리글리세라이드라고 하는 중성지방 수치와 혈압을 낮추는 효능도 있고요. 계피를 꾸준하게 드시게 되면은 심장질환 발병 위험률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효능으로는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계피에 있는 신남알데히드 성분은요, 살균력이 있으면서 디엔에이 손상을 막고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아서 종양이 자라는 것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인지력 저하를 막고요, 뇌 기능을 보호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신경보호 단백질을 활성화해서 뇌세포의 돌연변이와 손상을 막아서 치매로 알려져 있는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계피의 천연 항균, 항생제, 항진균성, 항바이러스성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각종 감염을 막아주어 감기와 같은 바이러스성 질병을 완화하고요, 피부 발진과 알러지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특히 화농성 여드름의 경우 계피에 꿀을 섞어서 바르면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입냄새뿐만 아니라 충치를 비롯하여서 각종 구강질병을 일으키는 구강미생물을 제거해서 구강 건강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계피향은 페퍼민트처럼 흔히 사용하는 입냄새 제거제처럼 사용하기도 합니다. 계피는 천연 감미료로도 사용되고요, 방부제로도 사용되었었는데요. 계피에는 칼로리가 없는 천연의 단맛이 있어서 단맛을 내는데도 사용을 하고요. 혈당 부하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고 계피에 함유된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항박테리아 성분이 방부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계피, 그러면 어떻게 드시면 도움이 될까요? 계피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은 수용성입니다. 따뜻한 물에 우리거나 달여서 드시면 되는데요. 차로 드실 때는 물 일 리터에 계피 세네 조각을 넣고 약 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약한 불에서 끓이시거나 아니면 뜨거운 물에 약 삼십 분가량 우려서 드시는 것이 좋고요. 가루로 섭취하신다면 일 그램에서 삼 그램 미만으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혈당 관리에 도움을 받으시려면 식후에 섭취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계피에 쿠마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간장과 신장을 상하게 할 수 있으므로 한 번에 다량으로 섭취하시면 안 되고요. 드실 때 양을 조절해서 드셔야 합니다. 오늘은 활용도가 굉장히 다양한 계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들으시니까 계피의 활용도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아시게 됐죠? 이제는 날이 추워지기 때문에 계피를 적절하게 활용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